아씨! 이런 미친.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고치다. 안녕하세요. 지나갑니다. 아이고, 또 눌러봐야겠지. 이렇게 체크포인트. 다시 돌아갈게요. 다시 돌아갈게요. 아니, 안 갈게요. 돌아갈게요. 아이고, 발소리 이때부터 왜 이렇게 또 크게 들리냐. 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아, 너무. 열려. 아니, 숨소리 내지 마. 열쇠다. 열쇠를 가지고 여기 자물쇠에다 하는 건가 봐. 뭐야, 촛불 켤 수 있어. 촛불 켤 수 있어. 그렇지. 잠금 풀었어. 고, 앞으로 가자. 뭐 앞에 뭐야 저거? 움직여 저거 뭐야 저기 봐봐. 저기 봐봐. 뭐야 이게 움직여 미친. 누구세요? 아 씨발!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 고양아 너 여기 있니? 고양아. 고양아 안녕. 고양아 안녕. 고양아 어디 갔니? 뭐야? 뭐야 이거? 뭐? 아 씨발! 아 씨발! 아니 달리는 건 나도 아는데 왜 달려야 되는지 소리가 가까워지는데? 아니 왜 뛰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아니 그냥 씨발 왜 뛰는지 안 알려주고 시프트를 누르면 달린대. 이 미친. 뭐야 이거 어디야? 아까 이렇게 안 막혔었어.
가까워져! 아니, 소리가 가까워진다고. 소리가 가까워진다고. 아니, 길 막혔어. 저 뭐야, 저 뭐야! 잠깐만. 방금 뭐 보았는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앞에 뭐 있어? 쟤 뭐야, 쟤 뭐야, 저. 잠시만, 나 어디야? 나 어디야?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나 여기가 어디야? 야, 잠깐만, 나 여기 뒤가 없어. 막혔는데. 가. 가, 가. 가, 임마. 오지마, 가! 이 새끼. 자꾸 방울을 흔들어 제껴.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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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했어요. 갈게요. 가세요. 아니, 저거 뭐야? 저거 뭐 있잖아, 저기에. 아, 잠깐, 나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씨. 이 미친 새끼야. 죄송합니다. 이게 뭐야, 이거 문이야? 문 열면 소리 날 거 아니야. 이 문 열면 소리 나잖아. 이 미친 새끼도 있어. 미친 새끼 저기서 방울을 들고 있어. 미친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걸로 유인해야 되나? 아야, 아, 가지 못하겠어. 너무 무섭게 생겼어. 기다려봐. 저기 터질 때 문을 여는 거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여기 아니야. 아야, 이거 던지면 어떡해. 아야, 여기다 복주 던지면 어떡해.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내 문도 없어. 아니.
멀어졌어, 멀어졌어. 소리가 멀어졌다. 웬님 안녕하세요. 뭐야, 여기 밝아졌어. 여긴가 봐. 잠겨있어? 잠겨있어? 어떡해? 뭐야, 뭐야. 뭐야, 고양이. 아, 깜짝이야. 열쇠 떨궜어, 고양이가. 이거야. 야, 빨리, 빨리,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이거 뭐야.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했다. 오케이. 미친. 방울을 존나 흔들어 제껴. 가. 가, 가. 가, 임마. 오지마, 가.